그래, 이제 그만 본론으로 들어가 줄래?
시작됐네, 체스 화이트 쿠키.
그러게 말이야, 체스블랙 쿠키. 다크초코 쿠키도 여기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오늘 게임을 잘 기억해뒀다가 다음에 다크초코 쿠키를 만나서 얘기해주면 되잖아.
와, 좋은 생각이야.
자, 그럼 시작한다.
궁극의 쿠키의 완성을 앞당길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선 반드시 큰 힘이 필요하지요. 비스트 여러분이 가진 것처럼 큰 힘이 말입니다. 또한 이 마법이 가진 파급력으로 인해 쿠키 세계를 뒤흔들 기운이 번져나갈 겁니다. 이를 막기 위한 움직임은 불가피하겠지요. 반드시 충돌이 일어날 겁니다. 필시 이 마법진을 노리는 움직임이 있을 터. 이를 저지하기 위한 준비는 되어 있으나 여러분께서도 힘을 보태주시면 좋겠군요.
화이트 포니 먼저 움직였네.
힘을 보태달라. 이상하군. 나는 다른 이야기를 듣고 여기까지 온 건데.
맞습니다요. 이제와 미스틱 플라워 쿠키님을 부를 때 했던 말이 기억나지 않는다는 건 아니시겠죠?
만일 내가 했던 말이 그저 나를 여기까지 움직이게 하려던 간악한 말장난에 불과하다면 대가를 치러야 할 게다.
동감이야. 여기 오기만 하면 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겠다고 했잖아. 내가 낙원을 비우고 움직이게 할 만큼 괜찮은 조건을 걸고서 이제와 바뀌면 곤란한데?
그래, 불쌍하게 갇혀버린 우리 다섯 쿠키에게 자칭 영웅들의 힘을 빼앗아 돌려주겠다고 자신있게 말했잖아. 그런데 이제 와서 뭐라고? 아, 그래. 고작 쿠키의 힘만으로 궁극의 쿠키를 굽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 하지만 말이야, 네 대본을 수정할 시간을 벌기 위해 우리가 성가신 날파리들을 쳐내야 한다. 심지어 네 계획에 충전 연료까지 되어가면서 주제도 모르고 날뛰는 불완전한 파편이 주연에 오르고 위대한 비스트들에게 조연을 맡긴다. 난 지금껏 이렇게 건방지고 바보 같은 걸 본 적이 없는데!
공격이 몰아치고 있어.
피하지 못하면 폰은 금방 퇴장하게 되겠네.
하지만 지금으로선 별다른 방법이...
없어, 없어. 어둠마녀 쿠키님의 폰이 쓰러질 거야.
<laughs> 물론이지요. 오직 제가 원하는 것만을 위해 여러분을 이곳까지 불렀겠습니까? 분명 제가 말했지요. 이곳에 오기만 하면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들어드리겠다고. 약속을 어길 생각은 없습니다.
입 바른 말은 광대의 전유물이지. 약한 반쪽짜리가 그런 말을 해봐야 나보다 능란한 거짓말쟁이가 되고 싶어 발버둥 치는 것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데?
<laughs> 그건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래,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을 꾸는 건 반쪽짜리의 숙명이지. 우연히 얻은 힘을 영원히 자신의 것인 양 착각하고 진정으로 우리를 이겼다고 생각할 바보 같은 쿠키들과 마녀가 될 수도 없으면서 자신을 마녀라 칭하는 허울로 가득 찬 너처럼! 과연 약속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 무엇보다 약속을 지킬 힘이라는 걸 가지고 있기는 해?
<laughs> 그렇지요. 현재 영웅들이 가지고 있는 소울잼을 취하기 위해선 영웅들을 능가할 강한 힘이 필요합니다. 허나 힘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지요. 영웅을 몰아넣을 계획, 그들이 소울잼을 빼앗길 수밖에 없는 상황의 설계. 이를 갖추지 못한 강함은 무용할 뿐이지요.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이더냐?
이미 눈치채셨지 않습니까? 인정하지 못하겠다 해도 여러분은 이미 패배를 경험했으니까요.
뭐?